사계절 내내 사랑받는 스포츠 풋살. 뛰면서 심폐기능을 높이고 전신 근육과 체력이 발달됩니다. 공을 발로 다루다 보니 하체 부상이 흔한데요. 발목 인대를 다치거나 근육 손상, 무릎 십자인대 파열도 많습니다.
무릎의 안정성을 유지시키는 십자인대가 파열되면 수술을 피하기 힘들고 회복도 오래 걸립니다.
십자인대 손상을 방치하면 무릎이 불안정해 흔들리고 연골판 손상과 관절염으로 이어집니다.
구기 스포츠는 부상 발생 요인이 많기 때문에 경기 전 워밍업이 중요합니다.
운동 전 허벅지 근육을 풀어주면 스포츠 손상을 막는 데 효과적입니다.
공에 대응하여 신체를 움직일 때는
무리한 동작이나 충돌을 피하는 방어 중심의 플레이로 부상을 예방하세요.
이 캠페인은 채널A와 함께합니다.